우회길로 해서 가는 건지 아니면 이게 야, 로프를 그럼 왜 달았니? 이렇게 자유낙하할 거면은 로프를 왜 달았어? 아, 그런저나 어쨌든 그 원래 장소로 이게 가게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가게 되고 있는 것 같죠? 지금 저 forwarding vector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제가 제대로 온 건가? 이게 시크릿이 아닌가? 아닌가? 에이, 괜히 좋아했나? 어? 오, 이게 뭐야? 여기 또 있네. 배에다가 이거 어디서 본 그림인데 이거. 앞치마를 두르고 있는 저 동상. 아우, 미안해. 아우. 어? 막혔다. 막혔다. 드디어. 여기가 끝인가? 어? 나 왜 이래? 지금 체력과 이렇게 영양이, 칼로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실은 꽤 남았어요. 물 빼고. 그나저나 계속 쭉 가볼까? 갈 수 있나? 에, 너는 진짜 점프가 좀. 점프. 그래. 먹자. 저 위로는 못 갈 것 같아요. 그죠? 저 위로 가는 길은, 응? 돌. 고맙다.
저기는 정녕 못 가는 지역인가? 괜히 저거 텔레포트 시도했다가 갇히면은 그때는 답 없죠. 답이 없어요. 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는 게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공략이나 좀 볼걸. 에이. 저긴가? 아닙니다. 탭 아니야. 탭 아니야. 맵? 없어. 안녕. 다시 아까 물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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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요? 저 올라갈 수가 없네? 설마 그냥 이렇게 올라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물소리도 안 들리고 스프도 없고 아주 진퇴양난이네. 우와, 여긴 또 어디야? 마스크. 오,
Reminder, your survival is of paramount Importance to the continued existence of mankind.
그거 보세요. 해골. Recover health. 무한으로 사용 가능해, 무한으로.
Operator health improved.
오, 짱 좋아.
Operator health improved. Operator health improved.
분해를 파먹는 건가? 아니, 좋긴 좋은데.
Health improved.
아, 저기요. 근데 infinity면 너무 OP 아닌가? 잘하면 이거 마르지 않는 샘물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여기까지가 끝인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셋, 둘. 도착? 여기다. 오, 잘하면 아슬아슬하게 물을 다시 돌아가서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가서 이 샘물에서 물을 마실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문제는 아까 거기로 못 가는 거죠? 아까 하필이면 끝난 데가 딱 저 forward vector라는 게 딱 거기 마크가 찍혀 있어가지고 사람을 헷갈리게 만드네. 너는 비켜마. 근데 지금 약간 큰일 난 것 같아요. 길을 잊어버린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아, 물이라도 좀 나오지. 맞다.
Dehydration imminent.
알아, 알아. 걱정 마.
뭐야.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가능해.
Dehydration imminent.
저 텔레포트 하면 물이 더 많이 타나? 아직 어쨌든 괜찮아. 자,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아, 저 secret 함부로 찾아도 가면 안 되겠다, 저거. 저 함부로 가면 이제 큰일 나겠는데. 이게 장비를 적당히 제대로 가져오지 않는 이상 저 secret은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food source가 하나도 없네, 저쪽은. 물도 없고. 아, 내 입이 바싹바싹 마르네. 일단 밥을 충분히 먹고. 오케이. 우선 제 방법은 아까 그걸 던져서 텔레포트를 던져가지고 가는 방법입니다. 몇 개 약간만 이렇게 세 개로 갈 수 있게 조정만 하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충분히 가능할 것처럼 보입니다. 좀만 더. 아까 보니까 직선으로는 잘 날아갈 것 같아서. 아, 이 친구들. 으이씨. 자. 어? 우와. 아, 미세하게 딱 안 맞았어. 이걸로 안 돼.
이게 어디까지 날아갈라나? 텔레포트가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보면은 좀 더 정확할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일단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날아갔다 싶으면 안 타고 그냥 회수하면 되니까. 아니, 그래도 이 정도? 이거 너무, 너무 심한데? 괜찮나? 괜찮나? 이 정도. 점. 자, 텔레포트 넘긴다. 좋아. 됩니다. 어? 아. 어? 됐어. 어? 너무 아, 여기까지 와가지고 하필. 좀만 더. 아, 좀만 더. 아, 진짜. 아, 아, 아쉽습니다. 좀만 더 할 거라. 조금씩만 앞으로 더 가면 좀만 더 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조금씩 더 밀면 더 좋고. 아, 또 이따 잠 좀 더 자고 갈게요. 아, 이거 시크릿 갔다 와가지고 저희 숨겨진 지역 갔다 왔더니 잠이 아주 부족하네. 그래서 물 앞에서 자고 일어나면은 물이 제일 가장 부족해요. 그래서 물 앞에서 자고 가면 좋죠. 와우.
자기 전에 충분한 물을 마시고 숙면을 취합니다. 눈 좀 빨리 떠.
Sleep quality good.
좋아. 아까 해골을 얻었었는데, 해골 같은 게 아니라 크리스탈 해골을 얻었는데, 이 자고 나서 헬스가 오르는 걸 보면은 굳이 이게 필요하진 않아요. 사실 해골이 뭐 나중에 필요 없다 싶으면 버리면 되니까. 가져는 가는데 특이하죠. 여기가 무슨 지역이길래 이렇게 그릇이 있고 이렇게 수프가 있을까? 뭐 하던 지역이길래. 야, 설마 처음부터 아니다. 아이고. 하, 진짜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진짜. 아, 진짜. 이 친구들아, 이건 아니지. 그러고 보니까 PDA에 이렇게 거리가 나오는구나. 아, 그럼 아까 아니었을 수도 있겠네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걸로 판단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포인트가 가까워, 포인트가 막 바로 앞이어도 방향이 같아도 이걸 신경 쓰면은 이제 오해 안 하고 바로 갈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됐고요. 세 번째는 좀 더 밀어도 되겠다. 네 번째 됐고요. 야, 진짜 가까워. 이것도 실패하면 진짜 됐다.
아, 맞습니다. 이거 먹을 때냐? 저기 스튜가 넘치는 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누가 음식을, 아우, 정말 이 친구들. 이거 밖이 아니네? 아, 바뀔 줄 알았는데. 아니, 외계 행성을 보는 건데 정작 밖을 제대로 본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이 지하 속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아. 물론 지하의 구조물을 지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어찌됐든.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너 뭐니? 저거 지금 제 위치인 것 같아요. 레이더. 그죠? 제 레이더네, 이거. 얌마. 오, 뭔가 되게 독특하네. 뭔가 발전된 듯 하면서도, 여기다. Hallway of Darkness. 뭔가 발전된 듯 하면서도 발전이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Enlightened Sanctuary래요. 클리아. 엑소더스 이후에 3년 됐을 때 지어진 것 같아요. 뭐야? 이게 뭘까요? <laughs> 잠깐만. 3 large new level, 2 hour additional gameplay, invest, to surface, are you alone? Survival and secret. 여기서부터는 잠깐만, 진짜로? 이게 끝이야? 끝이야? 우와, 잠깐만, 이거 얘네 New Secret and Item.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당황스럽네? 지금 이게 그러니까 얼리 액세스에서 다 개발이 됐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다 개발은 됐는데 나중에 풀 건가 봐요. 어? 이런 게 어딨어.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이게 끝입니다. 제가 데모를 받고 있는 거 아니죠? 데모를 받았던 거 아니지? 돈을 주고 데모를 샀을 리 없으니. 슬슬 가면 괜찮나? 슬슬 가면? 봐주니? 안 봐줘. 이것도 안 되고요. 아, 이거 아무래도
Reminder, mission objective, reestablishing satellite uplink, highest priority.
황당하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공중에서 막혀있어. 막혀있어요. 막혀있어. 이게 The Flashpoint Adventure라고 해가지고 지금 화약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To be continued 되는데 앞으로 3월 초반에 다시 다음 레벨 나올 계획인가봐요. 아마 그때 제가 게임 플레이를 다시 연속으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 좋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